안녕하세요. 센세이션 애드립 강의. 오늘 수업은 <clears throat> 오늘 강의는 해우, 음, 해우라는 노래를 틀어놓고 코드톤 애드립 방법에 대해서 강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저희가 어, 사실 그 원리라는 거는 똑같습니다. C 메이저에서 우리가 배웠던 코드톤 애드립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있는 그거를 또 참고하시면 되고요. 음, 코드톤 애드립이라는 거는 뭐냐? 어, 여러분들 단계적으로 처음에 어려우니까 그 단계, 음, 처음에 어, 바로 코드톤을 하실 수 있다 그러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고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단계를 제시해 줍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들 쉽게 갈 수 있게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애드립 방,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 일 번 <clears throat> 눈에 확 들어올 수 있게 빨간 펜으로 하겠습니다. 일 번은 뭐예요? 코드 온음으로 하는 거예요. 온음. 뭐 예를 들어서 어, 해우에 보면 코드 진행이 뭐 예를 들어서 A 마이너 E 세븐이 있다. 그럼 뭐예요? 온음으로 길게 라로 갈 수도 있고 E 세븐은 C로 갈 수도 있죠. 라에서 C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미, 미, 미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미에서 솔로 갈 수도 있죠. A 마이너 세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안정적인 음은 삼 음만, 일 도, 그러니까 도, 뭐 A 마이너는 라, 도, 미, 근음, 삼 음, 오 음까지가 안정적이고 칠 음부터 좀 불안해요. 그렇기 때문에 칠 음 같은 경우는 뭐 메이저 세븐이라든지 마이너 세븐의 칠, 일곱 번째 음은 길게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좀 짧게 쓰는 게 좋아요. 뭐 예를 길게 쓰는 경우도 있긴 한데 좀 불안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그게 이제 텐션적인 느낌이 있어서 어, 리졸 해결되는 음들을 잘 사용하면 되는데, 지금 단계에 여러분 아, 아 칠 음은 좀 불안하니까 일 도에서 삼 도, 오 도, 근음, 삼 음, 오 음을 주로 길게 뺄 때는 써야 되겠다라는 것만 하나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러면 일 번이 뭐야? 일 번 패턴이 뭐예요? 온음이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뭐예요? 이런 식으로 라에서 C로 갈 수도 있고, 뭐 예? 라에서 솔 샵, 도에서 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근접 진행에 가까운 음으로 진행하는 연습이 먼저 되셔야 돼요. 어떤 음을 초이스해도 상관없습니다. 자신이 초이스하는 거예요. 음이 높게 한다고 하면 좀 강하게 하는 거고, 음이 낮으면 부드러운 거죠. 난 부드럽게 하고 싶다. 그럼 부드러움에서 근접 진행으로 진행하는 훈련을 일 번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한다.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일 번 패턴. 일 번 패턴을 악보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거가 하나의 예고 제가 임의로 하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일 번 패턴이 뭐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온음으로 하는 게 일 번이고, 그 다음에 뭐예요? 두 번째가 뭐예요? 온음이 되면 뭐예요? 이분음표로 나는 거죠. 이분음표, 이분음표, 이분음표. 리듬만 그리면 이런 식으로 이분음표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분음표에서 코드 톤을 하면 돼요. 한번 들어보세요. 바로 연결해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코드가 진행되면 그 코드 톤에 맞는 음들을 근접 진행으로 해서 두 마디, 둘, 둘로 가시면 됩니다. 두 마디, 그러니까 두 박자씩 그렇게 가시면 되고, 어, 일단 근접 진행이 기본이 바탕이고요. 도약을 할 수도 있어요. 도약. 그러니까 멀리 뛸 수 있다. 아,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말을 우리가 할 때도 그렇게 생각하면 하나의 프레이즈가 있습니다. 말을 끝맺혀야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뭐 오늘 뭐 예를 들어 오늘 티비를 봤는데 어? 뭐, 뭐, 어, 요즘에 뭐, 어? 아이들 비만이 높다. 어, 비만이 높아서 우리 만약에 자, 부모와의 대화라면 아, 우리 애들도 조금 그거 신경 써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하는 대화의 맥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뭐예요? 그 얘기가 끝나면 뭐예요? 아, 우리 이번 달, 어, 어, 뭐, 어? 보험료 새로, 자동차 보험료 뭐 새롭게 또 갱신해야 될 때 안 됐어? 라고 얘기한다. 무슨 얘기냐면 아이들 얘기했다가 뭐예요? 다시 이제 보험료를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 다른 맥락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음악적인 프레이즈를 갈 때도 뭐예요? 근접 진행이라는 건 하나의 프레이즈, 가까운 음으로. 아이들 얘기할 때는 아이들 얘기에 그 얘기를 하고, 또 이제 돈, 어, 부부 사이에 뭐 돈적인 얘기를 할 때는 또 그거는 또 다른 얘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근접 진행이라는 건 보편적인 근접 진행이고 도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뭐야? 도약을 할 때는 뭐예요? 새로운 프레이즈, 새롭게 내가 애드립을 또, 아, 여기는 이제 마무리 짓고 새롭게 간다 했을 때는 도약 진행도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설명이 중요한 설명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실천해서 연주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됐습니다. 그러면 이게 됐죠. 그러면 또 뭐, 뭐가 있을까요? 패턴이? 예? 패턴이 또 뭐가 있을까요? 패턴이. 패턴이 보면 그 다음에 이 번 패턴까지 하고 코드 톤 애드립 단계적 연습 방법. 어, 이제 삼 번을 봐볼게요. 삼 번. 어, 프린트를 보시면 삼 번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리듬꼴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리듬꼴만 그릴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이런 식으로 또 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코드 단계적 연습 일 번이 되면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이 되면 그 다음에 삼 번. 되시면 쭉쭉 가셔도 됩니다. 아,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단계적으로 한 거니까. 그러면 삼 번은 뭡니까? 리듬꼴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코드톤, 코드톤, 코드톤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A 마이너다 그러면 A 마이너 코드 톤 뭐예요? 그냥 미, 도, 라로 할 수도 있죠. 아니면 도, 미, 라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솔, 도, 솔, 도, 라로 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리듬 꼴이 코드톤, 코드톤, 코드톤. 한 박자 한 사분음표, 사분음표, 이분음표, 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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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 리듬으로 하는 거죠. 그러면 한번 들어볼게요. 바로 이어서 합니다. 그 뒤로 이어서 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자꾸 첫음을 근음으로 하지는 마세요. 자꾸 여기 근음이 아니죠. 오음으로 했죠. 삼음으로 했죠. 칠음으로 했죠. 첫음을 근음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코드톤 연습이 잘 안 되면 자꾸 근음으로 시작하려고 하는 버릇이 있는데, 되도록이면 이런 식으로 좀 입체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삼 번 패턴이 있고, 삼 번 패턴도 또 간, 간단해요. 다 코드톤입니다. 근데 리듬꼴이 어떻게 돼요? 사 번 패턴은 리듬꼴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리듬꼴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사 분음표씩. 그러면 그 뒤로 해볼게요. 그럼 리듬꼴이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사분음표가 코드 톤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오 번 패턴은 뭐예요? 리듬 꼬리 단, 다다, 단, 다다, 단, 다다, 단, 다다. 바로 연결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리듬 꼴이 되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건 뭐냐면 산을 그리는 행, 산을 그리는 거죠. 애드립이. 변화를 주는 산, 산을 그리면서 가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제 그게 됐다 그러면 육 번 패턴은 뭐예요? 이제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은 뭐예요? 육 번은. 육 번은 뭐예요? 육 번은 팔 분음표로 다 하는 거예요. 팔 분음표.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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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코드톤이에요. 코드톤. 마치 아르페지오처럼 이제 되는 거예요. 코드 패, 코드톤.
이런 식으로 이제 육 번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일 번 패턴, 코드톤 애드립 단계적 연습이 일 번 리듬 오음표로 하는 거. 이 번 이 분음표 이 분음표 코드톤으로 다 코드톤 하는 거예요. 삼 번은 사 분음표 사 분음표 이 분음표. 사 번은 사 분음표, 오 번 패턴은 사 분음표, 팔 분음표 두 개, 사 분음표, 팔 분음표 두 개. 육 번 패턴은 팔 분음표가 계속 지속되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되신 다음에 뭐가 됩니까? 그러니까 단계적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이런 것이 일, 이, 삼, 사, 오, 육 됐다. 그러면 뭐예요? 음악을 틀어놓고 코드톤 애드립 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리듬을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리듬을. 내가 멜로디를 만들어서 돼요. 들어보세요.
어, 지금처럼 지금 뭐야 거의 백 퍼센트 코드톤만 코드톤을 갖고 애드립 하는 거예요. 코드톤으로 산을 그리는 거를 됩니다. 아, 코드톤이 먼저는 돼야 돼요. 마치 제가 코드톤이 딱 자리를 잡아야 여러분들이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안 되겠죠. 뭐 이렇게 되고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주 이 코드톤 애드립 단계적 연습 방법을 연습하시고 그런 거를 숙달하시면 또한 쉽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계적으로 하시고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연습 없이 애드립 한다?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건물도 자기가 짓고 땀 흘리고 지어야 건물이 세워지는 거지, 저희들은 그 눈에 보이는 건물은 이게 그 실질적으로 건물을 짓고 하면 보이잖아요. 근데 음악이라는 게 잘 보이지 않다 보니까 연습을 안 하고 얻어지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연습을 해야만이 건물이, 어, 건축을 하고 제가 땀을 흘려야 건물이 지어지는 것처럼 여러분들 땀을 흘리면서 연습을 해야만이 애드립이 됩니다. 건물을 지어놓으면 편히 살 수 있어요. 거기 집에서. 그런 것처럼 애드립이란 건물을 잘 지어놓으시면 여러분들은 음악을 편하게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아시고 다음 강의, 다음 시간까지 코드톤 애드립 단계적 연습법을 충분히 하시고 코드톤 애드립까지 하시고 또 마무리, 아, 정리를 좀 더 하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코드톤 애드립 할 때 중요한 코드톤 음들을 주로 많이 쓰면 좋아요. 중요한 음들이 있죠. 우리가, 어, 학교에서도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뭐 학-, 학생이, 학생이 물론 다 중요하죠. 그렇지만 이제 뭐 교장 선생님이라든지 주임 선생님이라든지 또 회사의 중요한 분은 왜 회장님이라든지, 그렇죠? 그러니까 뭐 다 뭐 어떻게 보면 다 중요하죠. 음이 뭐 안 중요한 건 없는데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거기에도 항상 뭐 배를 운전하, 운행하는 선장이 있고, 어? 또 기차를 운전하는 기, 기관사가 있고 비행기를 운전하는 비행사가 있단 말이죠. 그런 것처럼 어떤 중요한 게 있는 것처럼 우리가 코드의 성격을 명확하게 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저번에 강의도 했지만 삼음. 보통 삼음과 dominant seven의 같은 경우는 칠음까지도 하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건 뭐예요? A 마이너다. 라, 도, 미죠. 그러면 이 도가 중요하죠. 코드의 성격을 드러내고, 마이너 같은 경우는 근음도 중요하긴 한데 여러분 삼음을 중요시 생각하고, 또 이 세븐이다 그러면 뭐예요? 미, 솔, 시, 레잖아요. 그러면 세븐인 경우는 삼음과 칠음이 중요한 음입니다. 솔 샵과 레. 에이 세븐 같은 경우 뭐예요? 도샵과 솔이 삼음과 칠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애드립 할 때 삼음과 칠음을 <coughs> 주로 하시고, 그러면 삼음과 칠음의 삼음과 칠음을 주로 쓰실 수 있도록 하세요. 그러면 어, 오늘은 대략적으로 코드톤 애드립 방법에 대해서 연습, 아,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알려주셨고요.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연습하셔서 코드톤 애드립이 잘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 오늘 코드톤 애드립 방법에 대해서 여기서 마치고 다음 강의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